서브 이슈입니다. AI의 어, 미래와 유망기업. 엔비디아는 앞으로 세계 시총 일 등을 위협할 정도로 더 성장을 할까요? 인공지능 테마는 작년에 시작한 만큼 일 년밖에 안 됐습니다. 최소한 이, 삼 년은 갈 테마입니다. 따라서 이제 시작인 것은 맞습니다. 인공지능 테마가 닷컴 버블과 같은 버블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주도주로 갈지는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엔비디아의 최대 고객사가 엔비디아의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네트워킹 카드를 스스로 개발 중이기 때문입니다. 오픈 AI, 어, 엠에스, 애플 시총 합친 구천조 원, 어, 모금 추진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얼마 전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인 어, 샘 알트먼이 칠조 달러에 달하는 막대한 돈을 어, 모금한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 돈은 엔비디아의 칩에 대항해 티그리스라는 코드명의 AI 칩 생산을 위한 자금입니다. 그렇다면 왜 엔비디아의 고성능 칩에 대항해 고객사들이 AI 칩을 어, 생산하려고 할까요? 엔비디아의 AI 어, 에이치백과 같은 칩의 가격이 천정부지로 뛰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성 AI 돌풍으로 에이치백 가격 폭등, 어, 대당 최대 육천만 원 호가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시장에서는 엔비디아의 고성능 AI 칩인 에이치백의 가격이 사천칠백만 원에서 육천만 원까지 올랐고 그나마 이것도 주문하면 일 년 후에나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엔비디아에서만 의존을 한다면 높은 가격과 느린 수급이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할리우드의 종말 오픈 AI 소라의 어, 폭발적 반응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얼마 전 오픈 에이아이에서 어, 동영상 생성형 에이아이인 소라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포케이 비디오를 어, 출력할 수 있고 성능이 어마어마합니다. 텍스트를 쳐서 퀄리티 높은 그림을 만들어내는 미드저니와 같은 프로그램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포케이 비디오 수준의 동영상 프로그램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소라가 이것을 해낸 것입니다. 만약 소라와 같은 프로그램이 세상에 나온다면 일 인 미디어 시대가 활짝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공지능 학습입니다. 챗 지피티와 같은 텍스트 기반의 음, 생성형 AI 학습에도 엄청난 지피유가 들어갔는데 앞으로 그림을 넘어 동영상까지 학습을 한다면 얼마나 많은 지피유가 들어갈 것인가요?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와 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엔비디아의 에이치백과 같은 AI 칩이 어, 높은 가격과 늦은 수급이 문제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따라서 직접 칩 개발에 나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AI 칩, 어, 칩을 직접 어, 개발하는 것이 처음 있는 일은 아닙니다. 구글은 이미 AI 구동을 위해 티피유 시리즈를 개발을 했고 메타도 지난해 오월 음, 엠티아이에이라는 어, 자체 칩 설계를 했습니다. 테슬라도 자사 전기차에 최적화된 에이치더블유 사 점 영 칩을 개발했습니다.
이렇게 빅테크 기업이 자체 칩 개발을 하는 이유는 엔비디아의 AI 칩이 범용 칩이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치백과 에이백은 범용 칩이기 때문에 소위 AI 서비스 최적화가 안 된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AI 가속기는 데이터 학습과 추론에 쓰입니다. 그러나 추론에 있어서 엔비디아의 칩은 자신의 AI 모델의 성능에 맞춰 세세하게 구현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마다 AI 칩을 개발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빅테크가 서로 자체 칩을 개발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엔비디아가 인텔 꼴 날 수 있습니다. 애플 전 제품의 자체 칩 인텔 맥 지원 종료 수순 밟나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애플은 맥 오에스용 자체 칩 엠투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범용 칩인 인텔의 씨피유를 엠투로 대체를 했습니다. 이유는 인텔의 씨피유 기반 맥북보다 엠투 기반의 맥북이 무려 열두 배나 빠르기 때문입니다. 결국 엔비디아는 최대 고객사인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가 자체 AI 칩을 개발하는 순간 매출은 순식간에 떨어지며 인텔과 같은 꼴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AI 빅테크가 자체 칩을 개발해도 대박날 기업은 어떤 기업일까요? 티에스엠씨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체 칩을 개발하는 빅테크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구글, 테슬라, 애플, 에이엠디, 퀄컴 등이 있습니다. 모두 어, fabless 회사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fabless란 공장이 없다는 뜻으로 반도체 설계 및 기술 개발은 하되 생산은 백 퍼센트 어, 파운드리에 맡긴다는, 어, 맡기는 기업을 말합니다. 빅테크가 엔비디아를 대체해 자체 칩 개발을 하건 안 하건 간에 앞으로 엄청난 물량의 AI 칩이 필요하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물량을 소화해낼 어, 파운드리 기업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파운드리 기업 중 가장 기술력이 뛰어난 기업은 어, 과연 어디일까요? 인텔, 삼성전자, 티에스엠씨가 있지만 결국은 티에스엠씨가 최종 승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텔은 기술력에서 일단 떨어지고요. 삼성전자의 파운드리는 애플의 딜레마처럼 경쟁사에게 도면을 넘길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왜 파운드리를 분사하지 않을까요? 이유는 아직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부가 돈을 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파운드리 사업부가 돈을 벌 때까지 삼성전자의 자금 지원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유 때문에 빅테크 기업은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도면을 넘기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기술력과 고객과 어, 경쟁하지 않는 티에스엠씨가 앞으로 엄청난 양의 AI 칩 생산을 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티에스엠씨가 세계 시총 이십삼 위인 삼성전자를 제치고 세계 시총 일 위, 어, 십 위까지 올라온 것입니다. 시총은 고스톱 쳐서 딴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AI 시대의 가장 유망한 기업은 어, 티에스엠씨일까요? 어, 저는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누가 뭐래도 현재 세계 시총 일 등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제일 유리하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생성형 에이아이에서 가장 앞선 기술을 가진 오픈 에이아이의 사십구 퍼센트 지분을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처럼 AI 칩의 설계나 생산은 어려운 일이지만 누구도 넘볼 수 없는 해자를 가졌다고 볼 수 없습니다. 독보적인 기업은 항상 원천 기술을 갖고 있고 그것으로 자신만의 생태계를 만든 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아이오에스의 생태계를 가진 애플처럼 말이죠. 워렌 버핏이 좋아하는 기업은 씨투씨 기업입니다. 그런 면에서 AI의 주도권을 잡을 기업은 현재 어, 시총 일 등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장 유망하다 할 수 있습니다. 세계 시총 일 등 기업이 가장 혁신적이고 유망한 기업입니다.